정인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간은 4월답지 않게 바람이 많이 불고 쌀쌀한 날이 많았는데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아무리 바람이 불고 쌀쌀해도 지금은 계절의 여왕 봄이에요. 이 좋은 봄날에 좋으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정인 아동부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2시간에 걸쳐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 배웠어요. 열린 무덤문, 그리고 빈 무덤, 세마포와 수건, 이런 여러한 사건들이 우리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지만 예수님 부활의 가장 큰 증거는 무엇보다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그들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했기에 오늘까지 부활신앙이 전해지게 된 것이라고 그랬죠. 자, 그럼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는 과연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볼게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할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에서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그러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이 제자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왕이 되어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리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자기들도 잡혀갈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자, 이렇게 두려움에 떨면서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약속하신 것처럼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은 무서워하여 숨어있던 제자들 앞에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 즉 이스라엘 말로 샬롬은요, 우리나라의 안녕이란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평안하라는 인사 말씀으로 제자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셨어요. 이제 너희는 더 이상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 하고 제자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어요. 그런가 하면 이런저런 실망감에 다시 업으로 돌아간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셔서 제자들을 격려해 주기도 하셨어요. 자, 이 그림은 무슨 내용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 번은 들어봤던 말씀이죠. 자, 다시 업으로 돌아가서 고기잡이를 했던 우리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셨어요. 나타나셔서 사랑하는 베드로에게 물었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똑같은 질문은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우리 예수님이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을 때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했나요? 저기 나와 있죠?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이렇게 베드로로부터 주님을 사랑하는지 확인한 우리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는 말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돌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을 부인한 것으로 인해 죄책감에 시달리던 베드로의 마음을 아시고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 40일을 머무시면서 제자들 앞에 여러 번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셨어요. 여러 번 강조하지만 우리 예수님의 제일 큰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공생애 시작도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시작하셨고, 공생애 기간 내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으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질문을 했어요. 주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이때입니까? 이 질문에서 우리는 제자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관심사가 오직 하나님 나라였던 반면 제자들의 관심사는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었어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다면 제자들의 관심은요, 땅의 왕이 다스리는 나라 이스라엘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회복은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궁금한 점이기도 했어요. 아까도 말을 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셔서 강력한 나라, 새로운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그 땅의 왕이 되어서 다스릴 걸로 믿고 있었는데 그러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자 절망에 빠졌어요. 그런데 또 예수님이 부활하시자 다시 새 예루살렘에 대한 희망이 솟았고요. 그래서 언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것인지 우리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드렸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의 소망이 담긴 이 질문에 아주 단호하게 대답하셨어요. 그때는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권한이니 너희는 알 필요가 없어. 오직 하나님의 권한이니 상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신 이러한 명령을 하셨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자, 이 시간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암송을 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자, 이제 제대로 외웠는지 우리 그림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스라엘 나라 회복에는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말고 너희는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이에요. 증인은요, 어떤 사건을 목격하고 그 사실을 증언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는 말씀은 예수님 사건을 증언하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이야기, 복음의 이야기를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연약한 우리의 힘으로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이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 앞부분에 조건을 말씀하셨어요. 연약한 너희는 할 수 없지만 너희가 만일 뭐 뭐 하다면 너희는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 조건이 무엇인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님에 관해서 배운 적이 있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요한복음 16장, 17장은 십자가를 앞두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남긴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보면 이제 곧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데 제자들은 계속 세상에 있을 것이니 예수님을 대신해서 제자들을 도와주실 분을 보내주신대요. 그분을 다른 말로 보혜사라 부르는데 보혜사란 마치 법정의 변호인처럼 내 옆에 서서 나를 도와주시는 분을 이야기를 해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위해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분이 오시면 연약하고 비겁하고 겁 많은 제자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권능을 받는데요. 권능의 뜻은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해요. 마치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하듯이 강력하고 폭발적인 힘을 말해요. 성령님이 오시면 겁 많고 연약한 제자들이 다이너마이트처럼 폭발적인 능력을 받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인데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 끝까지, 즉 이스라엘 지역을 넘어서 온 세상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대요. 대부분 어부 출신인 겁쟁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놀라운 사명을 주시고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보이나요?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승천이라고 말을 해요. 승천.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 40일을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내가 만약 저 자리에 있었다면 어떨까요? 놀랐겠죠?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떻게 사람이 하늘로 올라갈 수가 있어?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넋을 잃고 쳐다보고만 있겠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어서 멍하니 그냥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구름이 예수님을 가려 보이지 않을 때까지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 그들에게 말했어요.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제자들이 본 모습 그대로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대요. 이것을 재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죠. 왜냐 그러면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거든요. 우리는 지금까지 말씀을 배우면서 거듭거듭 그 사실을 확인했었어요. 그러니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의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그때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요? 그렇죠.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다시 한번. 그렇죠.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온 세상에 예수님의 이야기, 복음의 이야기를 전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이 위대한 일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 예수님 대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정인아동부 친구들, 오늘까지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다 마무리 지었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부활도 보증해 주신 이 예수님께서 오늘은 이 땅에서 모든 일을 마치시고 승천하신 것과 그리고 또 언젠가 재림하실 것을 약속으로 남겨주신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이 모든 예수님 이야기에 증인이 되어야 하는데 이 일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 나와 함께 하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배웠어요. 바라기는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강력한 성령의 능력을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우리 정인아동부 친구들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사명, 땅끝까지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는 이 위대한 사명에 모두가 쓰임받는 우리 정인아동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오늘은 우리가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지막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우리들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시고 언젠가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동안 지금도 내 옆에서 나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예수님의 능력이, 부활의 새 생명이 코로나로 고통당하는 온 땅 모든 사람들에게 충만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